다음에 만나면 그냥 돌아볼게요. 어쩔 수 없지 뭐.
네.
이건 축선 찍어야겠다. 잘 봤고요.
전지.
네.
저한테 비습.
저 비습이에요.
공포 봐야 돼요.
구속토템. 영혼 낙연의
사실 못 봐요.
마법 있어요. 헥스.
사설 봤어, 사설 봤어요.
신망으로 잘랐어. 네.
나 실명, 나 실명.
네.
한 발 튕겼어, 한 발 튕겼어.
짤 낚았고.
못 튕, 아, 나 튕기는 거 없다.
힐러 참여 중, 힐러 참여 중.
연막.
연막 나오셔야 돼요.
생성 먹은 거예요, 생성 먹은 거예요.
네.
여기, 이쪽으로 나와 있어.
세 마리 봤어, 세 마리 들어왔어, 세 마리 들어왔어. 나가는 중.
연막 아직도 안 나왔어. 이제 나왔고.
도시방패.
이거 떨굴게. 결상 죽고. 아홉 잡는 중.
힐러 참여 안 되고. 힐러 참여 풀.
네. 카불 짤 하나 봤어.
네.
하나 나온 거.
결이 있으면 주고 맞때려도 돼요.
네, 까풀? 저기 까풀.
네. 보초 줘놓을게요.
캐리 먹을게, 캐리 먹을게.
네.
카불 좀.
네.
지문약역. 결의. 시적. 회의. 생성. 흑토템.
아, 깬 거.
힐 롱포 좀. 힐 롱포 풀이야.
네.
필사 등장 토템.
나 더 없다, 딜.
급장 진동 나왔고.
강신고리. 영혼 반장.
공포 해제.
저 아파요.
헥스풀. 네. 무적. 희축 줘놨어요. 힐러 참여돼요.
네.
치유 토템.
그럼 극장 줄게요.
교란.
칼바 저한테.
힐러 참여풀, 힐러 참여풀에 공포 해제.
도적 공포풀.
힐러 10만까지 해줄 수 있어.
한 발 대.
짤도 낚았고.
두 발 대, 두 발 대. 나 딜 없어.
공포.
공포인데 희축에 풀릴 거고.
한 발 더 당겨볼게.
힐러 10만까지.
들어갔다.
지문약역.